12월 13일 안식일, 마음이 따뜻해지는 선물. 주 예수께서 친히 말씀하신 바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하심을 기억하여야 할지니라. 사도행전 20장 35절. 와! 어린이날에 멋진 로봇 장난감을 선물 받았다고 상상해 보세요. 혼자만 갖고 놀고 싶을 수도 있고 친구들과 함께 놀고 싶을 수도 있겠죠. 예수님은 얘들아, 받는 것도 좋지만 주는 것이 훨씬 더 행복하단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왜냐하면 다른 사람을 기쁘게 해줄 때 예수님의 마음도 기뻤거든요. 세상에서 예수님은 주는 것을 가장 좋아하셨어요. 배고픈 사람에게는 빵을, 슬퍼하는 사람에게는 위로를, 아픈 사람에게는 건강을 주셨죠. 그래서 우리를 위해 가장 소중한 자신의 목숨까지도 선물하셨답니다. 우리도 예수님처럼 나누어 주는 어린이가 되어봐요. 나누는 건 꼭 비싼 물건이 아니어도 괜찮아요. 힘든 친구를 위해 기도해주고 슬퍼하는 친구에게 웃는 얼굴로 힘내 라고 말해주는 것도 큰 선물이에요. 맛있는 간식을 혼자 먹기보다 같이 먹을래? 하고 먼저 물어보아도 좋아요. 이렇게 작은 선물을 나누면 우리 마음속에 행복이 쑥쑥 자라날 거예요. 하나님도 우리가 다른 사람을 기쁘게 하는 모습을 보고 아주 기뻐하신답니다. 오늘 하루 누군가에게 마음이 담긴 따뜻한 선물을 나누어 보면 어떨까요? 작은 나눔이 우리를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어린이로 만들어 줄 거예요. 재림신앙 이음 태릉교회 문도하 조수혁 어린이를 위해 함께 기도해 주세요.